말씀 보겠습니다. 전도서 3장 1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아멘. 전도서 3장 11절 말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영원을 사모함으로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자입니다. 왜요? 그리스도야말로 영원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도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제때에 아름답게 지으셨고 사람의 마음에 영원의 감각을 주셨지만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행하실 일은 다 깨달을 수가 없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는 것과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를 대조하면서 사람의 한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그 섭리 가운데 다스리지만 사람은 그것을 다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신자는 영원을 사모하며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잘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아름답고 복되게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그것을 그분의 무한한 지혜로 다스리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참으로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빛과 어둠, 하늘과 땅, 드넓은 바다와 푸른 숲, 그리고 그 안을 채우고 있는 다양한 동식물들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그것들을 보시기에 좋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모든 좋은 것들 중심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사람을 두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또한 주님은 세상을 참 복되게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그것들이 사시사철 아름다움을 뽐내게 만드셨습니다. 주님의 무한한 지혜와 섭리는 때를 따라 열매 맺는 세상을 통해서 그리고 그 속에서 복을 누리는 사람을 통해서 드러났습니다. 아기는 어려서부터 부모의 사랑을 받으며 자라가고 커서는 세상을 경험하며 친구를 사귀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새로운 사랑을 만나 사랑에 빠지고 사랑스러운 자녀를 낳아 행복을 느낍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인생 속에 때를 따라 보석같이 아름다운 순간들을 선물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람들은 이런 주님의 선한 창조와 섭리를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게 될까요? 전도자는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사람은 자신에게 주어진 선물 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자연스레 영원을 사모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끝나지 않고 계속 유지되기를 바라는 거죠. 이때 한 가지 우리가 주목할 점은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주셨다고 설명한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잠시 있다 사라질 안개 같은 존재 안에 영원에 대한 사모함을 주셨어요. 사실 사람은 한시적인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본래 사람은 죽음으로 끝나는 존재가 아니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분의 통치 가운데 영원토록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어리석게도 첫사람 아담은 하나님을 거역했고 이 영원한 삶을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한시적이고 제한된 존재가 된 사람 안에 영원에 대한 감각을 남겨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모하며 살게 하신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도대체 왜 사람 안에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남겨두셨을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자신의 백성들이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자신에게 나아오는 것을 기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이 땅에 만족하기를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무의미하게 살아가다가 허무하게 죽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않기를 바라신 거예요. 도리어 하나님은 죄인들이 자신들의 비참한 처지를 깨닫고 영원하신 하나님께로 나아오기를 바라셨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이 하나님께 나아오는 끈이 되기를 바라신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들이 영원한 존재가 되는 것을 사모하게 하셨으면서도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측량하지는 못하게 하셨습니다. 아니, 하나님은 왜 사람이 하나님의 섭리를 다 이해할 수 있게 만들지 않으셨을까요? 왜 우리의 지식과 지혜는 제한되는 것입니까? 왜 우리를 무한한 존재로 만들지 않으셨냐는 말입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시는 동시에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을 떠나서는 결코 그것을 얻을 수 없는 제한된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뭡니까? 죄인인 사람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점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하나님은 때를 따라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시고 사람이 영원을 사모하게 하셨지만 안타깝게도 죄인은 그것을 사모할 뿐 그에 참여할 수는 없는 거예요. 예, 두루도는 불칼이 영원한 낙원을 지키고 있습니다. 불의한 우리는 한 걸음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영원을 사모하기만 하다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영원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누그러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의의 옷을 입혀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셨어요. 그리스도는 영광스럽게 부활하심으로 영원한 생명의 실체를 보여주셨고 그를 믿는 우리가 이 부활 생명에 동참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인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겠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삶을 주실 수 있습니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주님을 믿는 것만이 유한한 우리가 영원에 동참하는 유일한 방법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흙에 불과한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자신 안으로 옮겨서 그분과 연합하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늘의 생기를 날마다 불어넣어 주시겠죠. 우리는 그의 부활 생명을 힘입어서 죽음을 넘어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예수를 믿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께 순종해야 하겠습니다. 마치 우리가 하나님인 양 모든 것을 계획하거나 자기 능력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요 하나님의 피조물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떠나가면 우리는 한순간에 썩어져 버릴 흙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대어 있을 때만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을 믿고 경외하며 그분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죠. 이것이야말로 영원을 사모하는 신자가 가져야 될 마땅한 모습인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읍시다. 그리고 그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그분께 순종합시다. 주님은 우리에게 때를 따라 풍성한 복을 누리게 하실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